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이제 마녀, 완연한 봄이 되었습니다. 비록 비가 왔지만 단비였어요. 이렇게 단비를 또 맞이하고 이렇게 또 행복한 안식일을 맞이했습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 안내해 드린 바와 같이 우리, 어, 안식일 학교에서 봄꽃 사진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많은 여러분들께서 우리 해오름 널 사랑하나 봄꽃 이렇게 <laughs> 좀 한번 졌습니다. 널 사랑하나 봄, 보다 할 때 봄과 봄으로 시작하는 건데, 어, 시 중에 되게 유명한 시가 있잖아요. 짧고 유명한 시인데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해오름 <laughs> 여러분들도 그렇다. 이런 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해오름 널 사랑하나 봄꽃 준비해봤습니다. 자, 우리 이 광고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협조해 주셨는데요. 어, 오늘 특별히 감사드리고 첫 번째 사진부터 보겠습니다. 리모컨이 지금 찾을 수가 없어서 조금 서툴지만 여기 맞춰서 저희가 잘 해보겠습니다. 어, 맞습니다. 예, 찾을 수 없다고 했는데, 아, 좋습니다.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laughs> 자, 배봉산 둘레길 황토 맨발길에서 떨어진 벚꽃잎을 밟으며 수술 후 입원해 계신 어머님 직접 면회는 안 되지만 간병 중인 큰, 눈, 큰 누님을 통해 소식을 전해 듣고 가까이의 형님 가정 만나 대화를 나눈 후 배봉산 둘레길에 황토 맨발길이 있어서 걸어보았습니다. 만개 후 떨어진 벚꽃잎을 밟으며 피어나고 만개한 것 못지않게 잘 떨어져 끝까지 아름다움과 여운을 남기는 삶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때마침 태양을 등지고 찍은 그림자가 인생의 해가 떠오를 때가 있고 지는 때도 있듯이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에 내맡기듯 내, 내어 맡기길 맨발로 걸으며 온몸의 생기를 느끼듯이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성실하게 주어진 길을 뚜벅뚜벅 끝까지 걸어가길 소망해 보았습니다. 우리 모두 날마다 생명의 은혜와 축복 주시는 하나님 안에 맡겨주신 사명의 삶을 살아갔으면 합니다. 하고 교회 앞마당 벚꽃나무가 만개했을 때 올려다본 또 해오름 종탑 사진과 함께 하나님 은혜와 축복 속에 교회의 사명을 아름답고 풍성하게 잘 이뤄나가길 바랍니다. 라고 우리 담임 목사님이신 성시영 목사님께서 좋은 글로 이렇게 출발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어, 사연이고요. 다음은 또 어떤 분의 사연이 있는 꽃일까요? 사진은, 첫 번째 사진은 초등 종창, 초등학교 동창들과 장봉도에 배 타고 들어가 산행하며 마주한 진달래 꽃입니다.
그리고 삼육병원 헌관들의 벚꽃입니다. 작년과 똑같은 모습으로 반겨주었습니다. 어, 너무 예쁜 걸 또 보내주셨는데요. 테니스 클럽에서 진달래꽃 화전을 직접 만들어 먹었습니다. 봄을 완전히 느껴보기 위하여라고 제일 먼저 보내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과연 누구일까요? 예, 이영복 집사님이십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행복했어요. 사진을 보면서. 다, 다음 사, 사진은 또 누구의 사진일까요? 경주 고궁을 거닐며 왕비의 감성으로 느껴보는 봄날이라는 메시지로 보내주셨습니다. 한번 우리 왕비가 된 감성으로 한번 느껴보는 사, 보시기 바랍니다. 사진으로. 네, 네, 좀 사진이 이렇게 너무 좋죠. 사진으로 이렇게 보셔도 좋은데 직접 봤으면 얼마나 아름다웠을까요? 우리 신경옥 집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꽃은 사진으로 봐도 이렇게 행복해하는, 지금 여러분 시작할 때 표정이랑 완전 달라지셨어요. 더 꽃이 되셨어요. 더 꽃이. 자, 다음 사진은 누구의 사연이 있는 사진일까요? 지난 몇 년간은 봄이 와도 온 것 같지 않고 봄꽃이 피어도 마음껏 만끽할 수 없는 우울한 상황이었지만 정말 오랜, 오랜만에 로뎀나무 소그룹 가족들과 함께 마스크를 벗고 배봉산으로 장자못으로 자유롭게 꽃구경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왜 사람들은 봄꽃에 열광하는 것일까? 왜 봄꽃들은 잎보다 꽃이 먼저 피는 걸까? 아마 긴 겨울 동안 꽃들도 사람들도 봄 이야기를 너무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떤 시인은 봄꽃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눈웃음 가득히 봄 햇살 담고 봄 이야기 봄 이야기 너무 하고 싶어. 잎새도 달지 않고 달려나온 내 잎의 별꽃 개나리꽃. 긴 겨울을 힘들게 견뎌온 우리에게 하루라도 빨리 꽃을 보여주신 고 싶으신 하나님의 마음을 봄꽃들을 통해 읽을 수 있었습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로뎀나무 반이죠. 자, 연재훈 장로님께서 좋은 글과 또 사연으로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거 읽으면서 조금 죄송한 게, 와, 이 좋은 글을 이 목소리로 읽다니, 예, 성우를 섭외하고 싶다, 그 생각이 언뜻 들었습니다. 아, 누굴까요? 잘 안 보이시죠?
사월 일일 힐링 캠프 중에 찍은 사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아름답게 창조해 주신 자연 속에서 하나님께서 아끼시는 종려나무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귀한 축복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가족들이 언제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사랑 속에서 믿음을 굳건하게 지켜나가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월은 가는 곳곳마다 감사가 저절로 나오는 계절입니다. 같은 방향을 향하여 바라보는 우리 강명희 집사님과의 사진이 가슴 뭉클해집니다. 뭉클해집니다. 한 명은 누구일까요? 저 하늘 본향까지 같은 방향으로 같은 목표를 향하여 끝까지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라고 남겨주셨는데요. 사진이 있고 또 사연이 하나 더 있습니다. 주님께서 듬뿍 비춰주시는 아침 햇살 속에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아침 밥상을 맞이하는 이 하루의 시작이 너무도 행복한 아침이었습니다. 이 아침은 오래오래 우리 가족들이 함께할 수 있는 행복한 상상, 보금자리 종려타운을 꿈꾸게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아침 밥상을 함께하니 진짜 진짜 가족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을 주셔서 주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라고 우리 강은경 집사님께서 남겨주셨습니다. 아멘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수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꽃을 감상하는 시간을 갖는데 우리 저희 우리 교우님들이 아주 이렇게 많은 사연을 또 보내주셨는데, 삼육대 호수길을 따라 거닐며 봄기운에 취해 절로 불암산 자락을 올랐는데 와, 진달래꽃에 함성이 터져 나오는 순간 정신없이 사진을 찍고 화전용으로 꽃잎을 따고 산을 누비는 멋진 안식일 오후, 역시 꽃보다 꽃, 꽃도 좋은데 꽃보다 살구나무 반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장자호수공원의 벚꽃은 호숫길을 따라 운치 있게 피어 있어 영화 속 주인공처럼 연출을 하며 촬영을 하고 꽃말을 나누며 꽃길을 걷는 행복한 시간을 누렸습니다. 라고 이제 꽃 같은 집사님, 꽃보다 더 아름다운 집사님들 살구나무반들 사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형숙 집사님께서 이렇게 사연과 함께 보내주셨습니다. 어, 정말 행복해 하시는 이 모습이 상상 외로 너무 저도 앞에서 행복해지네요. 점점. 자, 또 사연이 있습니다. 삼월 이십구일 새신자 수요 공부 성경 공부를 마치고 교회 앞에 만개한 목련이 너무 아름다워 찍어보았습니다. 어두운 밤 같은 세상에 빛나는 목련과 달과 같이 그리스도의 순결한 사랑을 소유한 해오름 교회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이렇게 두 사진을 보내주셨습니다. 현상훈 장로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또 아주 멋있는 사진인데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는 말이 피어나는 꽃봉오리마다 돋아나는 풀잎마다 기록되어 있다. 이런 글과 함께 보내주셨습니다. 봄꽃 사진전을 위한 배봉산 꽃길 사진 몇 장 보냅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자, 배봉산에서 찍은 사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사진까지, 저 첫 번째 사진도 보내신 사진이고요. 백현남 지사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아, 네. 잘 감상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이제 상품이 있거든요. <laughs> 네. 또 다음은 자세히 보시면 이천이십 년 오월 달과 이천이십삼 년 오월 달 사진인 것 같아요. 그죠? 벌써 사 년 전과 지금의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꽃에는 관심 없는 저에게 유독 봄이 되면 눈길을 끄는 교회 앞마당 벚꽃나무입니다. 항상 그 자리에서 짧은 한순간을 위해 화려하게 펐다가 지는 벚꽃을 보면서 나리, 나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아름다운 열매 맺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겠다고 다짐해 봅니다. 저희들의 다짐인 것도 같습니다. 누구일까요? 아, 전도사님이래요. 전도사님. 강명희 집사님께서 이렇게 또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죠. <clears throat> 다음은 누구일까요? 자, 이거를 한번, 네, 연예인이라고 하네요. 자, 동영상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꽃이 피어난 것도 기적이지만 그 전에 겨울을 이겨낸 게 더 기적이래요. 힘든 걸 이겨내고 꽃도 피우고 열매도 맺을 수 있다는 식상하지만 소중한 진리를 다시 한번 느껴봅니다. 라고 여기 있는 해오름 벚꽃 원정대, 이 순서를 위해서 <laughs> 벚꽃을 보러 가서 이제 찍었는데요. 이제 나, 사연은 남이라 집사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연예인이라고 했는데 우리 저, 어, 안 보이네요. 자, <clears throat> 우리 남이라 집사님께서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해오름 벚꽃 원정대 지금 사 년째 양평에 저기 봄 파머스 가든이라고 가는데 언제든지 신청하시면 제가 출동하는 겁니다. 남이라 집사님이 이제 오래간만에 휴직하셨거든요. 그래서 저기를 꼭 보여주고 싶다 해서 제가 스케줄 다 취소하고 갔다 왔습니다. 자, 네, 남이라, 남이라 집사님 감사합니다. 이른 봄에 들판에 은은한 푸른 빛으로 물들이는 큰 까치꽃, 큰 개불알꽃이에요. 이름이 참 남사스럽죠? 일본에서 부르는 이름을 그대로 옮겨와 붙여진 이름이라고 해요. 일제시대를 거치면서 식물의 이름도 <clears throat> 예쁜 게 싫었는지 <clears throat> 일본식으로 바뀐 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최근 식물들에게 일본식 이름을 한국 이름으로 개명해 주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얻게 된 예쁜 이름이 봄까치 꽃이래요. 꽃말이 기쁜 소식이라고 하는데 너무 잘 어울리는 이름인 것 같아요. 황량한 들판에 봄의 기쁜 소식을 전해주는 봄까치 꽃처럼 세상에 기쁜 하늘 소식을 전하는 해오름 교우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라고 이상 양평 들꽃 특파원 남은경이었습니다. 이렇게까지 보냈어요. <laughs> 네, 남은경 집사님께서 또 사, 어, 되게 식물적 지식과 함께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이 사진은 뭘까요? 네, 떨어, 떨어지는 꽃잎에서 찍은 사진인데 엄청 좋은 데 같죠? 이곳은 어디냐면 우리 교회 앞마당입니다. 교회 앞마당에서 청년들이 사진을 찍고 있는 걸 아줌마들 셋이서 부럽게 쳐다보니까 <laughs> 보니까 찍어주신 건데, 여기까지는 이제 좀 괜찮은데 살살 뒤에 자세히 보면 어떻게 한 사진이냐면 뒤에서 전도사님이 막, 아니죠, 인규 집사님이 막 흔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행복해하는, 그래서 이 연출된 사진입니다. 네, 그래서 사연도 보내주셨는데요. 올해도 아름다운, 올해도 어김없이 찾아온 벚꽃 시즌, 보기만 해도 이쁜 벚꽃을 제대로 구경하기도 전에 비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아쉬움이 컸습니다. 벚꽃은 나무에 피어 있을 때도 이쁘지만 바람에 날리는 꽃눈도 정말 이쁜 것 같습니다. 사십 대 아줌마의 소중한 추억을 위해 열일해 주셔서 감사하고, 인규 집사님 감사하고, 나무에 올라가서 흔든다고 뭐라고 하는 아이들의 잔소리까지 따뜻한 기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라고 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저기 진짜 저희가 올라가라 소리 안 했는데 지-, 인규 집사님 올라가셨어요. <laughs> 근데 애들이 왜 이러냐고 이제 말리는 사진입니다. 어, 이러지 말라고, 엄마 이러지 마. <laughs> 그래서 그런 사진과 함께 우리 송혜진 집사님께서 사연을 남겨주셨습니다. 또 학생반 우리 사진인 것 같죠? 자, 저렇게 해서 키가 컸나 봐요. 쑥쑥. 아이들 모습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키 커야 될 애들이 바짝바짝 저기서 조금 자존심이 상할 수 있어요. 안 닿으면.
네, 벚꽃도 아름답고 우리 학생반 아이들도 아름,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거의 다 지나가는 사진으로 찍었는데 동영상을 한 세네 개 보여줬는데 계속 애들 왔다 갔다 하는 그 뭐 연출도 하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우리 아이들 사진입니다. 어, 제가 알기에는 그 지난 안식일에 오후에 버-, 반찬 봉사를 하고 나서 그, 어, 위생병원 삼육병원에 가서 찍은 사진이라고 합니다. 정말 많죠. 우리 학생반들 언제나 사랑해 주신 것처럼 앞으로도 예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반찬 봉사 끝나고 기도하고 출발을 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매년 벚꽃과 함께 요 학생반 사진이고요. 자, 매년 벚꽃과 함께 찍은 청년반 시그니처 샷입니다. 가만히 자세히 보면 앞에 사진 보시면 여기 서준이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 사진. 지금 서준이 미국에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몇 년 전 사진이고 이쪽에는 이제 또 오래간만에 은강이도 보이고 우리 청년반 사진 장-, 지난주에 찍은 것 같습니다. 매년 벚꽃과 함께 찍는 청년반 시그니처 샷입니다. 열정적인 승아 덕에 건진 예쁜 단체 사진입니다. 그러니까 승아가 찍어줬나 봐요. 누워서 이렇게 안 봐도 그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찍은 우리 청년반들. 어, 정말 아름다운 청년반들 사진입니다. 근데 저희가 이 보고 너무 예쁘죠. 청년반. 누가 꽃인지, 꽃이 꽃인지, 청년이 사람이 꽃인지 저희가 이걸 이렇게 보, 이런 사진을 보고 아까 그 아줌마도 사십 대들이 <laughs> 부럽게 쳐다보고 있었더랬죠. <laughs> 우리도 저렇게 나올 줄 알고 <laughs> 네, 안 되겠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꽃으로 이렇게 <laughs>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예린 청년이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너무 우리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우리 모든 청년들과 교우님들이 꽃으로 이 안식일 학교 함께 해주시니까 행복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해오름 교회 대표 성우 되시는 분이 시 한 편을 읽어주신다고 보냈습니다. 그걸 보면서 이 안식일 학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호호호호호 벚꽃. 이상규. 꽃잎들이 한꺼번에 호 봄이 핍니다. 꽃잎들이 한꺼번에 하르르르 봄이 집니다. 낭독 이윤슬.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 꽃처럼 아름다운 해오름 교우 여러분들이 정말 꽃보다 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정말 중요한 성경절이 하나 있더라고요. 저희가, 제가 이 순서를 준비하면서 봤는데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보아라. 그것은 수고하지 않고 옷김을 짜지도 않는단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지만 솔로몬이 온갖 영광을 누렸으나 이 꽃만큼 아름다운 꽃을 입어보지 못하였단다.
믿음에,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하나님께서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질 이 꽃도 이렇게 예쁘게 입혀주시는데 하물며 우리가 너희야 더 잘 입혀주지 않겠느냐라는 어, 성경 말씀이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오늘 행복한 안식일 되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바로 기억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억절 읽으신 분들은 다 일어나 주시고 오늘 참여하신 모든 분들에게 요렇게 꽃씨거든요. 꽃씨하고 작은 화분하고 모든 분들에게 과꽃, 분꽃, 네, 뭐 백일홍, 옛날 아주 올드한 꽃이지만 아름다운 꽃에 다 참여 선물을 드릴 거고요. 또 우리 참여하신 오늘 분 중에 세 분을 뽑아가지고 요거는 이제 저도 이렇게 선물 받은 거, 요거 뭐지? 꽃 말린 거에 향수 비누예요. 너무 좋더라고요. 요거 두 개, 두 분 드리고 우리 마지막 어린이는 윤슬이 어린이만 참여해서 요거는 화분에 핸드 페인팅도 하고 꽃씨 심어서 키우는 키트, 아트 키트예요. 요걸 선물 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을 중에 제가 임의로 뽑았는데요. 어, 한 분은 제가 뽑았습니다. 한 분은 제일 먼저 보내주신 우리 이영복 집사님께 드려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또 하나는 제일 늦게 보내주신 분에게 드리려고 합니다. 제일 늦게 보내신 분이 누굴까요? 네, 강명희 집사님. <laughs> 강명희 집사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드려야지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투표를 하면 좋겠지만. 자, 기억절 모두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우신 분들 일어나 주세요. 네, 역시 감사합니다. 시작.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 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오셨. 당신의 낯을 하물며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결때가 이르었음이라 하니. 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오늘은 손님은 안 계시고 이렇게 오래간만에 오신 분들도 뵙니다. 네, 반갑습니다. 다음은 정각 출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부터는 저희가 온라인 없이 현장에 꽃 화분을 두 분씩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두 분 먼저 성인 두 분 뽑도록 하겠습니다.
삼십구 번. 삼십구 번. 자, 다음. 우와, 사십 번. 사십 번. 사십 번. 삼십이 번. 오! 네, 이상경 집사님. 우리 이성희 집사님, 감사합니다. 네, 삼십육 번. 오늘 삼십 번대. 삼십육 번 우리, 어, 네, 정태식 장로님. 축하드립니다. 아니, 오늘 꽃 채널이 꽃으로 다 준비했거든요. 자, 다음 바로 어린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네 명인데 한번 봅시다. 삼 번. 아, 네, 현승아. 일 번도 열어볼까요? 이거 좀 이상한데 일 번 다 현승할 것 같아. <laughs> 네, 자, 아무튼 승아가 뽑혔습니다. 일, 이, 삼 번은 누군지 모르지만. 자, 다음 순서는 어, 헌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오름에 보석 같은 아이들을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라고 임동혁 장로님, 전영희 집사님 가정에서 매번 좋은 우리의 마음을 대표해서 이렇게 감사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뒷화면을 보시면 이제 많은 분들이 어, 헌금을 해주셨고, 특별히 이제는 저희 특별 헌금들이 있거든요. 그 네팔 뭐 선교헌금이라든지 그런 거에 많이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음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이 시간을 위해서 축도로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귀한 또 안식일 이 봄꽃 가운데 저희가 아름다움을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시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하는 것이 모든 꽃마다 아름답게 새겨져 있고 또 어, 울부짖는 그런 새들의 그런 소리 속에서도 또 우리에게 들려지는 것이 또 그와 같은 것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전할 수 있는 아름다운 향기를 또 영향력을 나눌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희 교회가 그런 하나님의 그러한 생명력의 은혜를 더욱 나눌 수 있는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축복하셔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귀한 생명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고 또한 행복이 더욱 풍성히 가득 흘러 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사랑의 샘이 더욱 차고 넘칠 수 있는 우리 구리해오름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헌금을 통하여 하나님께 마음을 표현하신 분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여러 정말 어린아이들을 비롯한 소중한 그런 하늘 가족들, 구성원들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리고 또 우리의 사, 일상의 삶 가운데 함께 동행해 주신 하나님 감사드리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지난 한 해의 삶을 인도하신 그런 하나님, 앞으로의 삶을 또한 온전히 신뢰하는 마음으로 의탁드린 또 생일을 맞으신 분들의 헌금을 또한 기억하여 주시고 또한 지진을 통하여서 또 재난을 당하신 분들을 구호하기 위하여 또는 네팔에 있는 어려운 이들을 돕기 위한 선한 이웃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감동하심 가운데 헌금으로 참여하신 모든 분들 한 분 한 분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 안에 그와 같은 귀한 헌금들이 가장 알맞고 축복되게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어, 특별히 오늘 안식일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귀한 충만하심이 우리 모두에게 경험되어지는 시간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회복과 소생의 은총을 필요로 하는 영혼들마다 주님께서 직접 안찰하여 주시고 또한 함께하여 주셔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충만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생명의 은총이 더하여지는 안식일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의 사랑과 진리가 전달되어야 할 귀한 영혼들에게 복음의 기별을 통하여 우리의 봉사를 통하여 주님의 사랑과 진리가 잘 전달되어질 수 있는 이 안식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이어지는 소그룹의 시간과 또한 예배의 시간, 또한 모든 안식일의 시간을 주님께 다시 한번 의탁드리오니 구리해오름교회 모든 하늘 가족들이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정말 더 아름답고 풍성한 하늘의 복을 누리고 나누는 안식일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